안녕하세요. 오늘은 대만 여행을 가는 짐을 싸보려고 합니다. 제가 내일 대만 여행을 4박 5일로 가게 됐어요. 근데 아직도 짐을 싸지 않았습니다. 비행기표도 한 일주일 전에 끊었어요. 유럽 여행을 다녀온 지 얼마 안 됐지만 제가 시간이 있을 때, 여유가 있을 때 여행을 가려고 해서 어찌저찌 대만을 가게 되었습니다. 한번 같이 싸보실까요? 우선 캐리어를 꺼냈습니다. 이 캐리어는 샤오미의 캐리어고요. 3년 전쯤에 샀는데 되게 잘 사용하고 있어요. 바퀴도 너무너무 부드럽고 소음도 별로 없고 너무 깔끔한 스타일이라서 굉장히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아쉬운 거는 늘릴 수 있는 지퍼는 따로 없어서 좀 짐을 컴팩트하게 갖고 다녀야 되긴 하는데 지금 이번에도 대만 여행을 4박 5일로 가게 됐는데 그 정도 여행을 다닐 때는 충분히 갖고 다닐만 합니다. 먼저 저의 파우치를 소개해드릴게요. 여행 갈 때 항상 이 이소 파우치에다가 세면도구, 화장품 등을 넣어 다닙니다. 한번 꺼내서 가져갈 제품들과 아닐 제품들을 좀 정리해볼게요. 지금 이렇게 있는데 챙길 것들을 챙기면서 소개를 좀 드리면 이거는 파파 레시피의 효소 파우더 클렌저입니다. 갖고 다니기에도 굉장히 편하고 알갱이가 들어가 있어서 각질 제거도 되는 것 같으면서도 약간 순한 타입이에요. 작년에 유럽 여행을 갈 때 면세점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면세점에서 구매하면 되게 합리적으로 구매할 수가 있어서 추천하는 제품 중에 하나예요. 얘는 파우치에 넣도록 하고, 그리고 켄트의 칫솔입니다. 친구 덕분에 브랜드 오프닝에 갔다가 선물을 받았어요. 그래서 요거는 여행용으로 이렇게 제가 캡을 씌워서 갖고 다니고 있고, 칫솔모가 부드럽고 커서 좀 이 닦을 때 굉장히 편안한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넣고, 저는 이런 한국의 전형적인 치약을 좋아하는데요. 요게 190g이네요. 제가 기내용 수화물을 가져갈 거라서 얘는 가져가질 못할 것 같아요. 대신에 이 치약을 가져가려고 합니다. 이거는 예전에 한번 묵었던 호텔에서 어메니티로 받았던 건데 민트 향이 아예 없어요. 그래서 이를 닦으면 상쾌한 느낌이 전혀 안 드는 치약이에요. 대신에 이를 닦고 나와도 좀 편안한 느낌이 있긴 있어요. 근데 지금 제가 작은 치약은 요거밖에 없어서 이걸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건 바디로션인데 이것도 예전에 사은품인가? 로 받았던 것 같아요. 제가 바디로션은 꼭 가지고 다녀야 되는 편이어서 우선 얘를 챙기고, 그리고 빗이 있고요. 이제 모로칸 오일인데 올리브영에서 이 조만한 애랑 같이 세트로 판매하고 있어가지고 구매를 했던 제품입니다. 양이 조금 남긴 해서 뭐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 뭐 자주 바르진 않지만 뭐 휴대용으로 가지고 다니기 너무 좋아서 얘도 넣도록 하겠습니다. 퍼펙트 휘입에서 받은 사은품입니다. 이것도 가져가도록 할게요. 이것도 사은품인데 혹시 몰라서 챙겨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제가 교정을 했었어서 안쪽에 그 교정 유지 장치가 있어요. 제가 치실을 잘 사용하지 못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치간 칫솔을 챙기도록 하고, 이건 겁나게 귀여운 치실입니다. 요만한데 이거는 2, 3년 전에 독일 여행 갔을 때 DM에서 구매한 제품이에요. 근데 뭐 얘도 혹시 필요할지 모르니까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로션을 가져갈 것 같아요. 더랩 바이 블랑두 제품이고 얘는 80ml여서 기내에 가져갈 수 있고 정말 순하고 무난한 타입이에요. 얘만 쓰기에는 제가 살짝 그 속건조가 있어서 좀 건조하고 겨울에는 조금 수분감이 있는 스킨이랑 같이 쓰면 잘 쓰고 있어요. 이것도 유럽 여행 가서 굉장히 편리하게 잘 쓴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얘도 넣고 간혹 이 오일이 좀 새는 경우가 있어서 뭐 이런 팩에다가 같이 넣어서 이중으로 좀 잠금을 하는 편입니다. 이거는 어디서 굴러다니다 나온 지퍼백인데 혹시 모르니까 이렇게 안전하게 싸서 다니고 있어요. 저의 선크림, 요거는 이니스프리의 히알루론산 수분크림인데 되게 순한 편이에요. 그리고 백탁 현상 없고 그냥 깔끔하게 쓸 수 있는 제품이어서 그냥 무난하게 가지고 가려고 합니다. 사실 근데 요즘에 밖에 잘 안 나가서 선크림을 잘 안 <laughs> 발라요. 그리고 화장할 때도 귀찮으면 안 바를 때도 있어요. 바르긴 해야 되는데 아무튼 얘를 챙겨가도록 할게요. 화장품은 이게 다입니다. 제가 화장을 진하게 하고 다니는 편이 아니어서 우선 이렇게 간단하게 들고 다니고 귀여운 이 곰돌이 모양이 담긴 이스타드 지퍼백에 넣어놓고 다닙니다. 이게 뭐가 있는지 한 번에 볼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막 보이시나요? 제가 화장품을 잘 안 사서 정말 오래되게 이 펜이 다 보이도록 쓰고 있습니다. 소개해드리기도 민망해가지고 <laughs> 저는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리고 저의 잠옷이에요. 귀타라는 파자마 패브릭 브랜드에서 당첨이 돼가지고 받게 된 파자마인데 이게 목이 보시면 이렇게 카라가 없어요. 저는 잠을 잘 때 이렇게 카라가 있는 옷을 입고 자면 그렇게 불편하더라고요. 후드티도 입고 자기가 되게 힘들고 이렇게 카라가 있는 잠옷을 선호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티셔츠를 입고 자거나 하는데 귀타에서는 되게 신기하게 이렇게 카라가 없는 형식의 파자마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상의가 있고 바지도 스트라이프로 고를 수도 있지만 이렇게 언밸런스하게 판매를 해요. 제가 이걸 입고 릴스나 유튜브를 많이 촬영을 하는데요. 이것도 일반 바지가 아니고 라벤더 색상의 잠옷입니다. 엄청 편하고 이 면도 되게 부드럽고 되게 이 땀이 진짜 세밀한 게 보이시나요? 이 공정이 많이 들어갈수록 금액대가 올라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디테일에 신경 쓴 잠옷입니다. 너무너무너무 잘 입고 있어요. 가격대가 조금 있는 편이긴 한데 되게 추천하는 잠옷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옷을 챙겨야 되는데 지금은 1월 3일이고요. 대만이 지금 한 한국에 한 가을 날씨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영상 20도에서 뭐 최저로는 한 10도 정도까지 내려가거든요. 근데 저는 항상 이렇게 날씨가 다른 나라에 갈 때 날씨가 감이 안 와요. 가을에 뭐 입었는지 사실 기억도 잘 안 나고, 근데 우선 저녁에는 좀 쌀쌀할 것 같긴 하더라고요. 한 4, 5년 전에 친구들이랑 갔을 때 진짜 너무 습했거든요. 그래서 여행을 제대로 하기가 진짜 힘들 정도로 많이 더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비도 자주 오고 한국보다 습한 기후인 것 같아요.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피부처럼 입고 다니는 이 코스 바지를 입고 갈 예정이에요. 이번 베를린 여행에서 코스에서 구매한 이 털 자켓을 입어줄게요. 이것도 내일 그냥 입고 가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위에다가 가죽 자켓 입으면 그냥 딱 괜찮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이거는 간혹 여쭤봐 주셨던 유니클로 U 시리즈의 브라운 치마인데요. 이거 굉장히 잘 산 것 같아요. 지금 나오는지 사실 잘 모르겠어요. 릴스를 찍을 때 가끔 얘를 입고 찍었는데 이 제품 어디 건지 여쭤보시는 분들이 되게 많았거든요. 그래서 금액도 한 5만 원 미만이었던 것 같아요. 49,900원? 그래서 되게 괜찮은 제품이에요. 그래서 안에 타이즈 신고 얘를 입으면 딱일 것 같아서 이것도 챙기도록 할게요. 그리고 유니클로 저 치마를 입을 때 위에 항상 세트로 같이 잘 입어주는 요 갈색 유니클로 U 티셔츠를 가져갈게요. 이거가 색감이 살짝 다르긴 한데 tone on tone 느낌이어서 굉장히 잘 세트로 입고 다니고 있습니다. 이 에코백도 한번 챙겨가려고 해요. 저는 여행 갈 때 에코백을 항상 하나씩 가져가긴 하거든요. 그렇게 뭐 맨날 쓰진 않지만 꼭 쓸 일이 생기긴 하더라고요. 이번에 짧은 여행이긴 하지만 뭐 자잘한 것들을 구매할 수도 있고 그래서 한번 챙겨보려고 합니다. 이 에코백은 독일에 사는 제 친구가 카페 일을 했었는데 그때 뭐 커피 페스티벌에 나갔었나 봐요. 그래서 그때 좀 여분으로 갖고 있었다가 저를 빌려줬었는데 제가 뺏어왔습니다. <laughs> 이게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유럽은 소매치기가 좀 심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멜 수가 있어가지고 되게 소매치기로부터 지킬 수 있는 패션이 가능한 에코백입니다. 그리고 이 스카프를 가져가려고 합니다. 요거는 제 친한 친구의 친구가 몇 년 전에 약간 프로젝트성으로 냈던 실크 이제 뭐 미니 petit 스카프인데요. 얘는 아무데나 해도 다 잘 어울려요. 그래서 제가 원래 액세서리를 큰 걸 많이 하진 않아요. 근데 이게 약간 검정색 조금 파진 티셔츠에 얘를 딱 매면 뭔가 좀 완성되는 느낌? <laughs> 그렇게 있어가지고 되게 잘 메고 다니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 자켓도 가져가려고 해요. 이것도 한 2, 3년 전에 갔던 LA 여행에서 빈티지 샵에서 구매한 가죽 자켓입니다. 100% 레더고요. 스웨이드 재질로 되어 있어요. 얘는 이런 꽃무늬 디테일이 있는 되게 특이한 자켓인데 입으면 이런 디테일이 막 그렇게 많이 보이진 않아요. 그리고 얘도 약간 살짝 라인이 잡혀 있는데 되게 딱 떨어지고 예쁜 자켓이에요. 근데 제가 지금 살이 좀 쪄서 단추를 잠그면 조금씩 이렇게 벌어지긴 <laughs> 하거든요. 근데 뭐 어쨌든 긴 팔티에 얘 하나 입으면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아크테릭스 백팩을 또 가져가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가서 뭘 사올지 모르기 때문에 우선은 이 아크테릭스 백팩도 챙기기로 하겠습니다. 옷을 지금 이렇게 넣은 상태고 하루, 이틀, 3일, 그리고 여기 또 이솝에서 구매하고 받은 이 파우치에 양말이랑 속옷을 넣었습니다. 이렇게 말아서 가지고 다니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도 여행 다니실 때 이솝 파우치를 한번 활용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책을 하나 가져가 보려고 해요. 사실 여행에 가서 책을 읽는 낭만이 항상 있지만 안 읽고 돌아오는 경우가 대다수긴 해요. 제가 사실 그렇게 책을 많이 읽는 편은 아닌데 지금 회사를 다니지 않다 보니까 뭐 릴스나 영상 올리고 나서의 그런 추이들을 계속 확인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요즘에 숏폼에 정말 중독이 돼서 그런지 진짜 집중력이 많이 떨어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책을 다시 읽어보려고 합니다. 최근에 읽은 책이 몇 달 전에 면도날이라는 책을 읽었었는데 흥미롭게 읽었어요. 근데 이 책은 이제 얇기도 얇고 가볍고 좀 덜 부담스러워서 여행 가면서 뭐 비행기나 뭐 좀 쉴 때 읽어보려고 합니다. 사실 제 친구가 몇 년 전에 생일 선물로 저에게 줬던 책인데 그때 읽다가 포기하고 모셔놨다가 다시 꺼냈어요. 근데 우선 초반 요만큼밖에 안 읽긴 했는데 그때 다 읽었으면 또 지금이랑 느낌이 많이 달랐을 것 같아요. 좀 인생에 대한 그런 얘기를 다루고 있는 것 같은데 아무튼 얘도 백팩에 넣어서 기내에서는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저의 범백에 이제 여권이나 저의 감기약, 에어팟, 지갑 등을 챙겨보도록 할게요. 제가 환전을 아직 안 했고 트래블로그 카드를 사용하고 있어서 우선은 하나머니로 환전은 해놨고요. 한 15만 원 정도 우선 해놨고 공항에 가서 도착을 하면 은행에서 이제 뽑으려고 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이 에토스의 가죽 자켓을 입고 가려고 해요. 내일 9시 비행기인데 제가 대한항공을 타고 가서 제2터미널로 가야 해요. 그래서 5시 반 공항버스를 타고 가야 해서 내일 5시 10분엔 나가야 되는데 제가 요즘 새벽 5시에 자거든요. 그래서 걱정입니다. 차라리 안 자고 가는 게 낫나? 버스에서 자면 되니까 어떻게든 되겠죠? 옷은 없으면 또 가서 사면 되니까. 이번에 제가 유럽 여행을 하면서 느낀 게 가서 옷을 안 입더라도 쓰지 않더라도 좀 챙겨가는 경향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번 여행에도 그렇게 갔었는데 사실 옷도 계속 입는 옷만 입고 짐은 짐대로 많고 내가 새로 사고 싶은 것도 짐 때문에 살 수가 없고 그래서 뭔가 여행에서 쓸데없는 짐을 좀 덜어내고 가는 게 중요하겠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도 적절히 우선 짐을 챙긴 것 같고 최대한 필요한 것만 넣었습니다. 이 물병을 챙겨가려고 합니다. 이 물병도 이케아 물병이고요. 항상 여행 갈 때마다 얘를 빼놓지 않고 가지고 다니고 있어요. 얘가 금액대가 10,000원 이내고 되게 저렴해요. 근데 스테인리스 소재이긴 한데 보온이나 보냉이 되진 않습니다. 근데 대신에 굉장히 가볍고 크기가 컴팩트해서 가방 옆에 꽂고 다니면 딱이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손잡이가 있어서 이렇게 들고 다니기도 되게 좋아요. 간단하게 좀 저렴한 텀블러 찾으시는 분들께 굉장히 추천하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대신에 입구가 좀 작아서 설거지를 할 때 좀 불편하다는 단점이 있어요. 근데 저는 항상 얘를 물 마실 때만 사용을 하기 때문에 이번 유럽 여행에도 얘를 들고 잘 다녔습니다. 여기에 넣으면 딱이에요. 이제 리코 카메라도 가져가야겠죠? 사실 제가 유럽 여행에서 아이폰으로 릴스도 세로로 찍고 유튜브도 가로로 찍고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얘로 촬영을 많이 못했어요. 근데 이번 대만 여행은 제가 유튜브 찍는데 집중을 하기보다는 짧은 여행이기도 해서 그냥 여행에 집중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리코 카메라로 좀 제대로 사진을 많이 찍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좀 사진을 잘 찍는 편은 절대 아니긴 한데 워낙 카메라가 잘 나와가지고 대만 여행을 갔다 와서 좀 괜찮은 결과물들이 있으면 공유 드려보도록 할게요.